그다음에 또 다른 기능으로 이제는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는 그냥 여기다 바로 이렇게 걸어버리는 거예요. 바주카야 이건.
Are we dreaming? Are we dreaming? Are we dreaming? Are we dreaming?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처음이다. 네, 오늘 찍어볼 영상은요, 오늘은 gta five 안에서 Lasso라는 모드를 한번 찍어보려 합니다. Lasso가 그 이상한 황소 같은 거 잡는 밧줄이라고 나오던데 그냥 밧줄 같은 거라 보면 되겠습니다. 근데 사람을 잡는 용도가 아니라 이제 서로 이제 바꿀 때 막 그럴 때 쓰는 그런 이상한 가축에 한해서 쓰는 그런 밧줄 같은데, 어, gta five 안에서는 그거를 사람한테 쓸 수가 있더라고요. 사람을 막 묶어가지고 매달고 막 그러던데 한번 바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어, 이 모드를 쓰려면 사람이 있어야 돼요. 근데 지금은 지역도 지역인데 또 시간대가 밤이라서 사람이 없는 것 같으니까, 어, 시간대를 좀 낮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한 세 시? 세 시면 뭐 사람 많겠죠? 시내로 가가지고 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첫 번째 희생양이 보이네요. 어, 모드를 사용하는 방법은, 어, 사람한테 가까이 가가지고 우클릭을 한 다음에 F를 누르시면 이렇게 일단 이렇게 밧줄이 걸립니다. 어, 여기서 우클릭을 떼시면은 밧줄이 바로 풀리기 때문에 마우스 우클릭은 계속해서 눌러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밧줄이 걸린 상태로 움직이면 이렇게 사람이 따로 오는데 이거 가지고는 재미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밧줄을 건 다음에 가까이 가시면은 이렇게 F 또는 스페이스바가 뜹니다. F는 이렇게 사람을 묶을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이렇게 사람을 그냥 뭐라 해야 되나, 납치할 때 그런 식으로 묶어버리고요. 그다음에 또 다른 기능으로 이제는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는 그냥 여기다 바로 이렇게 걸어버리는 거예요. 대신 이게 사람이 죽어요. 저거를 저렇게 공중에밖에 못 걸어요. 이렇게 이제 어디 땅이나 벽에다는 못 걸은 것 같고, 어, 이런 식으로 하늘에밖에 못 겁니다. 스페이스바 기능은. 그리고 아까 이 F를 통해서 사람을 묶었었죠. 그 묶은 사람 앞으로 가면은 또 F하고 스페이스바가 뜹니다. 어, 스페이스바를 눌러주면은 이 사람 묶은 거를 다 풀어주는 거고요. F는 그대로 이 사람을 싣고 <laughs> 갈 수가 있습니다. 흡사 그 사극에 보면은 이상한 하얀색 천 같은 걸로 사람 뒤집어 씌워가지고 막 이렇게 들고 가잖아요. 이게 뭐야, 물개야? 들은 모션이 바주카를 든 것 같아요. <laughs> 바주카야 이건. 근데 신기한 거는 이 상태에서 총을 또 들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근데 또 문제되는 거는 이 상태에서 또 총을 쏠 수가 있어. 이게 뭐야 이게. <laughs> 뭔가 살짝 뭔가 꼬였어. 이상한데 뭔가? 그 상태로 뭐 주먹을 들고 싸울 수도 있고 이 상태로 차도 탈 수 있어요.
<laughs> 손은 굳이 저렇게 <laughs> 뭐야 이거. 오, 뭐야 이거. 오, 깜짝이야. 근데 손을 또 모션을 이렇게 하고 가네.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게 뭐야 이거. 근데 이게 이 상태로 주먹을 치면은 여기 묶여있는 사람이 맞는 것 같아요, 소리가. 근데 안 죽네요, 아무리 때려도. 오토바이 타볼까? 오토바이를 타볼게요. 오토바이는 어떤 모션이지? 예? 오토바이 타니까 어, 이것도 이상해지네, 모션이. 거의 그냥 액세서리인데 그냥? 알피지 게임 하다 보면은 액세서리로 뭐 어깨에다 뭐 팩 같은 거 달고 다니잖아요. 타볼까 이거? 일단.
Buckle up, everyone. It's referred to as the anal bleaching capital of
어, 저거 이상한 버스 같은 거 타고 내렸더니 손이 자유로워졌어요. 보시면 손이 그냥 풀려났어. 이건 리얼 액세서리다. 이거는 진짜 액세서리네. 아, 그러면 이게 얘가 무적인 것 같으니까 진짜 무적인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요? 여기다 이렇게 폭탄 설치한 다음에 이렇게. 어, 무적이네. 안 죽어요. <laughs> 그냥 진짜 액세서리야 이 정도면. 이거 다시 떨구는 방법은 F를 누르시면
아무 일도 없었다.
꼈어요. 지금 이 묶은 사람이 안 떨어져, 내 몸에서. 안 떨어지면은, 아, 뭐야. 그러면은 한번 해보고 싶은 게 있죠. 한 명 더 묶어가지고 한번 들어봅시다. 어떻게 되는지. 일단 저 사람 타겟 묶어가지고, 어, 일로와. 이렇게 묶은 다음에, 아, 근데 둘 다 치마인데 이거 살짝 위험할 수도 있겠다. 조심해야지. 들어봅시다. <laughs> 뭐야 이게. 겹쳤어 이거 두 마리가. 아, 두 마리래. 두 사람이. 아, 원래는 이렇게 모션이 잘 돼 있을 때는 저게 보시면 F 눌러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다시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건 아예 꼈네요 얘는. <laughs> 그래서 머리가 지금 투톤이에요. 투톤. 색깔이 두 개야. 셀카 하나 찍을까? 카메라. 어디 보자. 셀카. 두 여자, 뭐야 이거. <laughs> 두 여자와 함께 라스베가스. 와우. 한번 풀어줘 볼까? 오, 저 칼로 자른 것도 디테일이 살아있네. 어, 쟤 내 오른쪽에 있던 악셀 사라졌어. <laughs> 어디 갔지? 아, 그럼 이 상태로 죽일 수 있나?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 never understand.
아, 그러면 경찰을 다 묶어볼까요? 경찰 불러가지고 다 묶어버리자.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조준을 하고 움직여야 돼가지고 달릴 수가 없네. 그냥 썰매처럼 끌고 가고 싶은데 안타깝네. 차근차근 묶어볼게요.
묶어버리고.
A few moments later.
아, 경찰이 너무 많아가지고 할 수가 없네. 이거는 이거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그 제가 방금 찾아왔는데 차, 사람을 차에다 묶을 수가 있어요. 보시면은 이렇게 하고 차에 가까이 가가지고 F를 누르시면 이렇게 차랑 연결돼요. Connect. 한번 끌고 가볼까? 어, 뭔가 제가 밧줄을 밟은 것 같기도 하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너로 정했다. 일로와. 네, 이렇게 연결이 됐죠? 확실히 연결됐죠? 확실히. 끌어볼게요. 아, 끌려, 끌려. 개꿀인데 이거? <laughs> 저 뒤 밟겠다 저거. 오, 밟았어. 아, 잠깐만, 밟았어 제가. 에이 새끼야, 밟으면 어떡해. 아, 일단은 지금은 좋은 기능을 찾았으니까 저기 있는 사람 죄다 묶어볼게요. 아, 이게 한 차에 세 명밖에 안 묶이는 것 같아요. 일단 세 명이라도 끌고 가볼게요. 달려오는데? 이게 뭐야 이게? 아, 차가 잘 안 가. 미끄러진 거 보시죠 저거. 오, 확 밀어준대 제가. 아, 근데 끊겼잖아 너 때문에. 아, 이게 확인을 해보니까 어, 세 마리, 아니, 세 명밖에 안 묶이고 그 묶인 상태에 엔피씨가 죽어버리면 바로 그냥 연결이 끊기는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좀 더 많이 묶이면은 주렁주렁 달아놓고 갈 수 있는데 <laughs> 좀 아깝네요. 그럼 기차에 한번 묶어볼까요? 기차. 기차에 묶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기차에 묶으면은 거의 그냥 훅 가겠죠? 왔다. 놓고 풀어. 빨리 빨리 빨리. 야, 기차 짧다. 큰일 났다. 됐다. 아, 까비. 기차에 깔려버리네 얘가. 어, 이게 줄 길이를 제가 마음대로 늘릴 수 있는 게 아니라서 줄이 짧으면은 이게 기차한테 부딪혀가지고 그냥 바로, 예, 가시네요. 그러니까 기차에 매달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게 뭔 소리야? 이게 뭔 소리죠 이게? 갑자기 뭐 사진 찍는 소리 나는데? 하여튼 네, 오늘은 이렇게 Lasso라는 밧줄 모드를 한번 적용을 해보았고요. 아마 사람 말고도 동물 같은 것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Lasso 모드, 밧줄 모드를 한번 해보았고요. 그럼 이제 바로 적용법으로 넘어가서 어떻게 적용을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바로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유튜브 영상 하단에다가 걸어드릴 링크 세 가지를 다 접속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Lasso라고 써있는 사이트에서는 다운로드 버튼 누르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다운로드 버튼 눌러가지고 파일을 받으시면 되고, 이제 Release라 써있는 페이지에서는 Script Hook V 닷넷 점 집이라는 버튼을 통해서, 그리고 Script Hook V라는 사이트에서는 여기 다운로드 버튼을 통해서 파일을 받으시면 됩니다. 네, 그렇게 다 파일을 다운받고 압축을 다 풀어주셨으면 이렇게 총 세 가지의 파일 및 폴더들이 생길 거고요.
어서 이거는 한쪽에 놔두고 이제 지티에이 파이브가 설치된 경로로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여기다 이제 scripts 스크립트라는 폴더를 한 개 만들어 주시고 다운받은 lasso 점 디엘엘이라는 파일을 여기다가 이렇게 복사를 해줍니다. 그리고 또 다운받은 Script Hook V라는 폴더가 있을 텐데 여기서는 이제 bin이라는 폴더를 한 번 더 들어가시고 그 안에 dinput 팔이라는 파일과 Script Hook V라는 파일 총 두 가지를 복사를 하셔가지고 이 지티에이 파이브가 설치된 경로에다가 그대로 복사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또 다운받은 Script Hook V 닷 넷이라는 폴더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 세 가지의 파일만 복사를 하셔가지고 이 지티에이 파이브가 설치된 경로에다가 그대로 복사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적용이 빨리 끝났습니다. 이게 끝이고요. 상당히 쉬웠죠. <coughs> 앞으로도 이렇게 쉬운 모드만 많았으면 좋겠네요. 네, 여기까지 오늘은 Lasso라고 이상한 밧줄 모드 같은 거를 한번 해봤고요. 상당히 이거 가지고 놀거리가 되게 많았어요. 여러분들도 꼭 한 번씩 설치를 하셔가지고 가지고 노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체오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잊지 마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